처음에 홀딱 반했다. 너는 무조건 깨져. 에? 그 내 웃는 사람이 있는데 처음에 결정한 사람이 있나 본데 이건 안 깨지고는 안 되는 아, 만남이에요. 어, 그러게 신중하는 게 세 번은 우리가 처음 점검을 하고 이루어야 되는 게 우리의 인생의 삶의 운영의 법칙이다 이 말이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디에 내가 집을 구할 때도 처음에 가서 너무 좋다고 덜렁 얻지 마라. 사지 말고 너무 좋더라 이 가면 이거 그 기분을 갖고 오십시오. 내 집이 되려면 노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또 이렇게 며칠 있다 또 한 가봐요. 가보니까 그때 처음에는 아 좋다 막 이렇게 이렇게 해놔놓고 두 번째 가보니까 어 좋다. 아 이래. 세 번째 가보니까 그러네. 어 이래 된단 말이에요. 네 번째 가니까 마음에 안 드네 이게. 그걸 처음에 결정한 겁니다. 살면서 괜히 산 거죠. 항상 우리가 일을 할 때는 세 번의 어, 점검을 들어가라. 아, 그러면 내가 이걸 흡수하고 흡수하고 흡수해서 바른 결정이 일어난다. 아, 우리가 이게 삼 차원에서는 뭔가 결정을 할 때는 세 번의 두드리 보는 게 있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이분이 지금 이제 이, 이분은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노력하는 사람인데 사회는 그걸 안 알아준다라고 하는데, 노력하는 사람은 노력을 해서 열매를 나중에 어떻게 얻느냐. 이게 노력할 때 좀 힘이 들죠. 드는데 이 사람은 노력을 해서 내 혼자 되는 사람이 아니고 노력을 하면 사람을 얼마나 얻었느냐, 여기서 내 인생이 결정되는 사람이에요. 나는 사람을 얻으면 다른 거는 저절로 해결 난다. 왜? 성실한 사람이거든. 성실하게 노력을 하는 사람은 사람을 얻고 나면 그 다음에 경제는 내가 벌어서 어떻게 하는 게고 그쪽에서 지원도 일어나고 좀 다 이게 밀어주는 환경이 생깁니다. 이제부터 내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사람을 얻는 거는 큰 것을 얻는 겁니다. 돈을 얻는 거는 임시 얻는 것이고, 사람을 얻어서 경제가 이루어지는 것은 이제 이것은 크게 일어나는 거죠. 내가 성실하게 노력한 만큼 일어나는 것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제부터 사업을 해도 멋지게 하면 하고 인생 멋지게 하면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사람은 대하는 법은 깨끗이 대하라. 편견하지 말고 그냥 대해라는 거예요. 대하고 나서 이 사람은 아 요런 사람이니까 이렇게 분별하면 돼. 또 이런 사람이니까 이렇게 분별하면 되는 것이지, 사람은 내한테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니한테 보낸 적이 없다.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내 인생이 펼쳐지는 거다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사기꾼이 와도 이걸 편견하지 말고 아 사기를 잘 치는 좀 능한 사람이구나, 재주가 좋은 사람이다, 요렇게 하고 제끼놓고 앞으로 어떻게 쓸 때가 있습니다. 내한테 보내줬을 때는 이유가 있다. 사기꾼이 나쁜 사람이라는 편견을 갖지 마라. 그러한 쪽으로 능한 사람이니까 아 내가 이런 데에 말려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되는 것이지, 니한테는 필요한 사람을 보내준 거다. 이해되죠?